어, 지금 권력 구조 문제에 관해서 왜 국민들의 대통령제 선호도가 이렇게 높을까 이렇게 보면 나 의원님 한번 돌아가셔가지고 지난 한, 한 이십 년 동안에 권력 구조 문제에 대한 국민 여론이 어떻게 변해왔는지 한번 살펴보십시오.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이게요, 사실은 우리가 의원내각제를 안, 안 해본 게 아니고 천구백육십 년, 육십일 년도에 해봤고요. 나머지 대통령제, 제대로 된 대통령제는 아니었지만 최근에 한 삼십 년 동안 해봤죠. 그리고 어, 대통령들이 탄핵을 당하고 뭐 그렇게 하는 와중에도 꾸준히 여하튼 음, 연임제든 중임제든 아니면 현, 현행 오 년 단임제든 간에 대통령 중, 중심제에 대한 지지 여론이 항상 삼분의 이 내외를 차지해 왔어요. 이게 왜 이럴까 이렇게 보면 저는 이제 원인이 그 두 가지라고 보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이 내각제 자체가 우리한테 안 맞다고 생각해요. 많은 국민들이. 이게 천구백구십 년 삼 당 합당 때도 이 내각제 개헌을 고리로 해서 어, 삼 당 합당을 해서 거대 여당을 만들었죠. 어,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디제이피 연합을 대선 때 할 때에도 이 내각제 문제가 나왔습니다. 국민들이 모르지 않아요. 이 내각제와 대통령제의 차이를. 실제로 겪어봤고 많은 논의를 봐왔기 때문에 알아요. 그, 그래서 해볼 때 우리의 역사적 경험으로 보거나 또는 현재 우리나라의 상황으로 보거나 또는 현행 대통령 직선제 혹은 대통령 중심제의 헌법 권력 구조가 전 국민적인 투쟁으로 쟁취한 거라는 그런 귀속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게 하나의 원인이고요. 두 번째는 아까 나 의원님 주장을 해주셨는데 국회가 믿음직하면 일본도 내각제고 영국도 내각제고 다 내각제니까요. 또 프랑스는 이제 분권형 대통령제고 국회가 믿을만 하면 줘보겠는데 모든 사회적 신뢰도 조사에서 압도적으로 국회가 꼴찌예요. 십오 퍼센트 내외밖에 안 돼요. 믿는다가. 그러니까 국회를 신뢰하는 국민의 비율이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거기다 권력을 주겠냐고요, 지금. 거기에다가 똑같은 대통령제, 똑같은 헌법인데 그전에 대통령들은 참 불행한 일이 일어났는데 지금은 문 대통령 지지율이 되게 높거든요. 그러니까 대통령은 지지하고 국회는 믿지를 않아요. 이런 상황에서 아무리 내각제라는 것이 제도 그 자체로는 장점이 있다 하더라도 이것을 뭐 국민의 뜻이라든가 뭐 촛불혁명의 어떤 정신이라든가 시대 정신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그것은 현재의 국민 여론을 살펴볼 때 상당히 무리가 있는 주장이다.
네.
저는 그렇게 봐요.
아, 저는
네, 그러면 여기서
아니 제가 꼭 대통령제가 좋다는 뜻은 아니에요.
저는 어, 저는 그러니까 대통령제를 부정하고 의원내각제로 가는 것이 시대정신이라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네.
예.
저희가 이제 아까 우리가 천구백팔십칠 년 개헌 이야기하고 이번 개헌은 결국은 천구백팔십칠 년은 어떻게 보면 대통령을 우리 손으로 뽑는다라는 직선제 개헌을 쟁취했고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절차적인 민주주의에 이제 시작을 했다면 이번 개헌을 통해서 좀 더 민주주의가 공고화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결국은 이 어, 좀 제도적으로 대통령제로 인한 권, 오, 권한의 오남용이 있으니까 이것을 제도적으로 어떻게 분산시킬 것이냐가 핵심인 거거든요. 그것을 대통령제에서 권한을 분산시킬 것이냐, 의원내각제를 할 것이냐, 어쨌든 그런 식으로 분산을 시키자는 것이 시대 정신이고, 그 분산을 시키는 방법에서 문재인 대통령의 안은 매우 부족하다. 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식의 대통령제에 비교하면 매우 부족하다는 것이고요. 그다음에 오히려 장기적으로는 저는 의원내각제로 가는 것이 맞다. 왜냐하면 아시다시피 지금 의회 신뢰도가 굉장히 낮다고 하시는데요. 그거는 이게 지금 악순환이 돼서입니다. 우리가 대통령제를 하면서 의회는 바보 기구로 만들었어요. 뭐냐면 늘 여당은 대통령이 하라는 대로, 청와대가 하라는 대로 거수기 역할만 하고 청와대 출장소 역할만 했어요. 한마디로. 야당은 뭐냐? 어쨌든 모든 권한이 대통령을 차지해야지만 모든 것이 있기 때문에 발목 잡기만 해요. 그래서 여당, 야당 모두 의회는 한마디로 국민의 모든 화살을 어, 비난의 화살을 받는 그런 기구로 전락하고 말았어요. 근데 아시다시피 우리는 삼권 분립이 되어 있는 나라입니다. 그러면 저는 입법부가 이런 식으로 국민의 신뢰를 계속해서 못 받는 쪽으로 이렇게 만들 것이 아니라 의회가 제대로 권한을 행사할 것은 행사하고, 그래서 의회로 하여금 또 책임을 지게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한번 논점을 정리하고 할까요?
그러면 내, 내려놓으려면 네.
어, 의회가 불신받는 이유, 청와대의 출장소 역할을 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동의하시나요?
글쎄요, 뭐 자유한국당이 그랬다는 얘기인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니라고 하시는데.
민주당이 개헌안도 안 내놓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문재인 대통령 안만 갖고선 지금 하자 그러고 있습니다.
나 의원님, 나 의원님, 그 부분은 굉장히 그 잘못된 사실관계고요. 저희는 이미 의총을 통해서 저희 안을 만들었고요. 그 안에 대해서 이미 기자들에게 브리핑을 한 적이 있고, 그 안이 사실 청와대로 넘어가서 저희 안이 오히려 청와, 청와대 대통령님의 발의안에 영향을 미친 것입니다.
아유,
그 부분은 절대적으로 사실관계를 오해하신 거예요. 예, 저희는 사 일간, 사
이제 여당 조금 더 해보세요.
제가 좀만 보충.
일간 어떤 거요?
하시고 싶은 말도 못 하시고요. 여당 조금 더 해보세요.
아, 저 잘할 겁니다.
이미, 이미 벌써 그렇게 하시던데 뭘 그러세요.
아니, 그 나 의원님 우리 십칠 대, 십칠 대 국회 때 같이 국회에 있을 때 보셨잖아요.
아니, 제가, 제가 그 야당이요.
그 당시 여당이 열린우리당인데 대통령 말 들었습니까?
예. 네. 아, 그러다가 나중에 당이 풍지박산 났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대통령, 아니, 아니에요.
근데 처음에는 대통령 말만 따라서 했었죠, 열린우리당이.
그러니까 대통령 말을 다 따라준다고 해서 국회가 불신받는 것도 아니고 대통령 말을 안 듣는다고 해서 또 불신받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문제는 제가 국회가 왜 불신받냐. 한마디로 말하면 그 개헌안을 못 만들잖아요, 우선.
국회가 자기가 권한을 가지고 있는 일을 안 해요. 못 해요. 선거구 제도도 못 바꾸고, 그다음에 뭐 그 개헌안도 국회가 발의 권한이 있잖아요. 그러면 빨리 여야 간에 협의하고 논쟁해가지고 안을 만들면 될 텐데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일을 안 하면서 그 불신받는 것을 대통령 말을 들어서 대통령 탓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헌정 이
그러면
그러니까 저도 좀 말을 좀 이어서
정권 잡았다고 좀
네네.
말씀드리면 사실 이제 사실 뭐 여당과 야당의 어떤 정치적인 위치 차이다.
바뀌신 것 같아요. 시각이 정권 잡았다고 바뀌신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어, 국회가 논의가 잘 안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그거보다 방금 유 작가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정당들이 어떻게 보면 그 정당의 이익을 굉장히 고려하죠.
음.
그래서 십팔 세 선거 연령 인하 문제든 선거 구제 개편이든 항상 국민의 뜻을 가지고 그것을 기준으로 해서 법안을 만든다든지 토론하는 게 아니라 어휴, 이거 하면은 우리 정당한테 불리한데, 이거 하면 우리 선거에 질 건데, 이렇게 판단하는 것이 더 많죠.
여당도 그런
그래서
그래서 그러니까
판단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대통령이 대통령을 배출한 당이다, 대통령을 배출하지 못한 당이다라는 정치적 상황 차이 때문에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요.
여당도 <laughs>
어떻게 보면 국민의 뜻하고 국민의 어떤 의사와 괴리된 어, 정치인들의 어떤 판단과 움직임 때문에 국회가 기능이 많이 마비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 그 이야기가 나오면 저희가 정치개혁 얘기까지 해야 됩니다.
예.
제가 계속해서 이 우리 공천제도를 바꾸자. 이게 지금 의원들 개개인의 의원들이 헌법기구로서 작동하지 못하고요. 한마디로 이 정당이 공천권을 다 가지고 있으면서 국민에게 공천권을 내려주지 않는 이 제도로는 계속해서 이게 악순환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주장한 것이 여야 동시 국민경선, 그러니까 open primary를 주장했는데 지금 양쪽 당 다 권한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안
그런, 그러니까
아, 이거 배가,
내려서 안 됩니다.
나 의원님, 나 의원님 말씀, 말씀이 너무 맞기
아니, 배가 산으로 가겠습니다, 지금.
네.
아니, 근데 지금 자꾸, 아니, 지금 말씀하시길래 이제 제가 정치개혁으로 가자는
때문에, 아니, 나 의원님 말씀이 맞기 때문에, 그래서 국회에 지금, 국회에 지금 당장 많은
예, 그러면 장
거예요.
권한과 이런 것,
교수님.
프랑스를 이원집정부제라고 많이 말씀을 하시지만 굉장히 이게 대통령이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요.
네.
지금은 마크롱 대통령만 보여요. 이게 프랑스의 역사를 보면 계속 다릅니다. 그래서 이거를 지금 뭐, 뭐, 이게 이원집정부제다, 의원내각제다 이렇게 우리가 규정하기보다는 과연 실질적으로 대통령의 권한을 어떻게 나눠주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어, 그거를 뭐 이렇게 뭐라고 재단하는 것보다 저희가 지금 하는 것은 사실은 분권형 대통령제의 틀 안에서 총리 선출권을 국회에서 갖자는 것이거든요. 근데 저는 오히려 거꾸로 지금 묻고 싶어요. 자꾸 이제 책임 총리제에 대해서 지금 논의를 하라고 자꾸 그러시는데 지금 중요한 건 대통령이 내놓은 아니에요. 대통령제에서 그러면 권한을 지금 자꾸 나눴다고 하시는데 뭘 나눴는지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네. 아까,
아까 법률안? 법률안 제출권을 미국은 의회만 갖고 있어요.
네네.
그런데 법률안 제출권을 여전히 행정부가 가지고 있으면서 의원 열 명 동의받으면 하는 것으로 고쳤기 때문에 법률안 제출권을 상당히 제한한 것이다.
음.
음. 아니, 민주당 의원님들이 백이십 명이 넘으시잖아요.
네.
열 명 동의받는 건 굉장히 쉽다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 그냥 하나만 한 분권이란 얘기예요.
<laughs>
그다음에 또 예산, 예산 법률주의를 채택했다. 자, 그동안은 우리가 예산서를 통과시켰는데 국회에서 이제 예산서를 법률의 형태로 만든다는 것뿐이에요. 아니, 국회가 예산을 편성할 수도 없어요. 보니까 뭐 증액할 수도 없고, 어, 감, 뭐 증액은 동의를 받아야 되고 여전히 그대로입니다. 하나도 국회의 권한을 넘겨준 것이 없어요. 그리고 예산에 있어서 또 가장 문제는 국회는 정보에 있어서 제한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대통령 안을 보면 내려준 권한이 전혀 없는 거예요.
네.
전혀 없지는 않고요.
네.
이제 그 우리 나 의원님이 보시, 그러니까 나 의원님이 보시기에는 그게 부족해 보이는 거죠.
아니, 기껏 내려준 게 대법관, 감사원장, 헌법재판소장.
그러니까 전혀 이제 내려놓지 않은 것은 아니고, 이제 예컨대 헌법, 헌법재판소장을
그러니까
호선에서.
헌법재판관 중에 이제 호선하게 하는 거, 감사원장을 감사위원 중에 호선하게 하는 거, 이런 것들이 예컨대 이제 있죠.
요만큼 내려놓으셨어요. 요만큼.
있는데 그것도 사실 뭐 따지고 들면 대통령의 권한을 약간 분산하는 거예요. 약간. 약간 하는 건데, 무, 문제는, 문제는 나 의원님이 말씀하신 취지를 제가 다 이해를 해요.
그러니까 제가
이해를 하는데 국민들은 명확하게 의사표시를 해요. 국회의 대통령의 권한을 잘라서 넘겨주는 건 반대다. 이게 국민 여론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장 교수님은 여론은 국민들이 뭘 잘 모르고 의견을 가지는 거라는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데요. 민주주의는 거기에 의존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지금 이 철인 통치를 하는 것도 아니고 현자들만 모여서 이 대통령을 뽑는 게 아니고 장삼이사들이 모여서 그냥 대통령을 뽑고 개헌안을 만드는 헌법 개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는 평균적인 시민들의 눈높이에서 판단할 수 있는 만큼 판단하고 그 결정에 따라서 정치가 흘러가는 거거든요.
자, 제가 그럼 제가 한 가지 질문 드릴게요.
그걸 어떻게 하겠어요? 예.
네. 민주주의와 포퓰리즘의 차이는 뭡니까?
민주주의와 포퓰리즘의 차이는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건 이게 학술 논쟁하는 게 아닌데, 포퓰리즘은 우리 헌법과 법률이 규정하고 있는 의사결정 절차를 건너뛰어서 권력을 가진 사람이 대중과 정서적으로 교감하면서 의사결정을 하고 집행을 해가는 이런 행태를 포퓰리즘이라 그래요. 근데 우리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뭐 헌법과 법률의 여러 가지 절차나 이런 걸 건너뛰고 지금 통치를 합니까?
네.
그거 아니잖아요.
지금 그 부분을 얘기하시면 지금 약간 안 맞는 것이 우리는 이제 헌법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예. 그렇죠.
법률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네.
그렇다면 이제 헌법을 만든다라고 했었을 때 포퓰리즘적으로 헌법을 만들어버리면 그 뒤에 얘기는 다 엉망이 될 겁니다.
근데 교수님, 저는, 저는 헌법이야말로 법률이야 이제 의회에서 논의하면 돼요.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근데 헌법은 당연히 국민투표를 거치게 돼 있습니다.
헌법 제정권자가 국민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국민들의 의사가 그래서 당연히 중요한 거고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국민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국민분들이 이것을 선호합니다라는 얘기가 어떻게 포퓰리즘으로 치부가 되는지 저는 이해가 안 돼요.
아니죠, 아니죠. 두 가지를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는 과거 히틀러 같은 경우 국민 다수의 지지를 얻어가지고 집권했습니다. 그리고 민주적으로 만들어진 바이마르 헌법 무력화시켰습니다. 다수라 해서 모든 것을 정당화시킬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러한 경우에 있어서 우리가 이제 근본 가치라고 하는 걸 얘기합니다. 이거는 현재적 다수가 역사적 다수의 판단을 갖다가 뒤집으면 안 된다. 이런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우리 헌법 개정 절차에 있어서도 국민투표 이전에 국회에서 삼분의 이의 다수를 얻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오십일 대 사십구의 근소한 다수로 이 국가질서 전체의 근간이 되는 걸 쉽게 뒤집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다시 말하면 이제 폭넓은 합의가 있어야지만 이게 가능하다. 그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리고 그랬었을 때 지금 현재 문재인 대통령이 개헌안을 던지고 밀어붙이는 것이 과연 거기에 부합하느냐.
네.
아니, 장 교수님 그 말씀은 굉장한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데 지금 히틀러 얘기하시고 국회 의결권 얘기하신 다음에 대통령 발의권을 그 다음에 연결을 시키셨어요. 이거는 논리적으로 성립 안 돼요. 왜냐하면 어차피 국민투표에 헌법 개정안을 붙이냐 안 붙이냐는 국회 권한이에요. 자유한국당이 막으려면 다 막아요. 대통령이 군대를 동원해서 자유한국당을 해산시키고 쫓아내고 국회에서 의결하면 몰라도 그렇지 않은 이상은 자유한국당이 막으려고 마음먹으면 어떤 개헌안도 다 막아요. 이거를 바, 바꿀 수 없고요. 두 번째, 히틀러가 한 짓은 포퓰리즘이 아니고요. 민주주의 제도 자체를 파괴한 거예요. 민주주의에서 제가 믿는 거는 어떠한 의사결정도 번복할 수 없는 의사결정을 하게 되면 그거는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총통제를 도입하고 의회를 없애고 이 행위 자체가 이미 히틀러를 권력자로 뽑았다는 의사결정을 번복할 수 없게 만든 거기 때문에 이런 행위는 민주주의 파괴 행위고 국민의 저항권이 인정돼요. 지금, 지금 정부가 그런 걸 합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이야기는 지금 장 교수님 말씀 취지는 제가 알겠는데 현재 논의되고 있는 이 헌법 개정 논의의 차원을 지금 다른 데로 가져가시는 거예요. 우리 그렇게 복잡하게 철학적인 문제를 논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대통령을 오 년짜리로 할 거냐, 아니면 사 년, 사 년에서 팔 년짜리로 할 거냐. 그다음에 그럴 때 대통령의 권한 중에 좀 과도한 게 있다면 어느 정도까지를 좀 내려놓을 거냐. 그리고 국회의 권한을 좀 더 강화해줘야 된다면 그러면 국회로 하여금 총리를 선출하게 할 거냐, 아니면 선출까지는 아니더라도 추천 정도는 하게 할 거냐. 이런 정도 논의를 하는 거지 여기서 무슨 다른 의사결정을 하는 게 뭐 있습니까? 개헌안을.
근데 저는 문재인 대통령의 진정성을 굉장히 의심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어요. 지금 그리고 여당의 진정성을.
분명히 촛불 민심이 들끓을 때 제왕적 대통령제를 고치겠다고 말씀하셨어요. 문 대통령도. 그리고 그 당시 민주당도 분명히 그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이제 와서는 지금 아까 말씀하시는 게 대통령제가 문제가 아니라 여론조사를 해보니까 대통령제가 계속 지지율이 높다. 근데 그 여론조사도 지금 장 교수님 말씀에 보면 의, 굉장히 함정이 많은 거예요. 혼합정부제가 높은 여론조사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대통령제는 상관없는 것이고 국민의 삶과 이런 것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걸 좀 높아, 어, 높게 하는 개헌을 해야 되겠다. 이런 쪽으로 개헌의 포인트를 지금 바꾸고 있어요.
의원님,
미, 민주당은.
아닙니다. 의원님, 의원님, 제왕적 대통령제를
그래서 제가 그다음에 이제 제가 한 가지 더 말씀, 이거 진정성 부분 마저 마무리할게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자유한국당이 반대하면 뭐 국회에서 삼분의 이가 동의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이 통과되기 어려운데도
그렇죠. 아니, 대통령 개헌안 부결시키세요. 그러면 되잖아요.
아니 어려운데도 이걸 던져놓고 지방선거를 앞두고 이 개헌 이슈를 지금, 지금도 우리는 지금 개헌 이슈가 어떻게 보면 백분 토론의 첫 번째 이슈가 됐어요.
간단해요, 아주. 그냥. 예.
이 개헌 이슈로 자꾸 매몰시키는 것이 저희는 그래서 진정성이 의심된다는 것이에요.
나 의원님, 제가 이거 정색하고 한 말씀 드리는데요.
어, 그래서 유월 개헌을 하려면 받을 수 있는 걸 하셔야죠.
진정성을 따지지 마십시오. 민주주의는 진정성을 따지는 제도가 아니에요. 히틀러는 진정성이 없었을 것 같습니까? 이게 우리가 어떤 정치 행위자에게 봐야 되는 것은 그 사람의 정치 행위가 헌법에 맞으며 합리적인지 국민민복에 도움이 될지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검토하는 거지, 그 사람의 동기가 뭔지를 계속 따지기 시작하면 우리 모두 궁예가 돼야 돼요. 그리고 이거는 검증할 수도 없고 옳고 그름을 가릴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따지시지 말고요. 지금 자유한국당이 할 거는 딱 두 개 중에 한 개예요. 하나는 지금 이 개헌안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다. 그럼 우리 부결시키겠다. 그렇게 해서 부결시키세요. 그거는 국회의 권한이잖아요. 둘째, 부결이 정치적 부담이 좀 된다. 그러면 타협을 해야 돼요. 밀, 밀당을 해야 돼요. 국회 안에서 여당하고.
그거 하겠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 사회주의 개헌이다, 무슨 관제 개헌이다
그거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버리고 무슨 밀당이 돼요.
아니, 유월 개헌은 못하겠다. 왜냐하면 지금 할 시간이 모자른 거예요.
아, 그거는 스스로 못하게 만들으셨잖아요.
그리고 아니, 뭘 스스로 못하게 했습니까?
유월에 못하게 지금 만들고 계시잖아요.
아니, 대통령이 내놓은 안이 제가, 제가 딱 보면
개헌안도 아직 안 내시고. 개헌안을 유월에 내신다며요. 그럼 유월 개헌이 안 되는 거죠.
개헌 헌법 개정 특위라는 게 있습니다. 국회는. 작년 일 년 내내 제대로 활동을 못 해갖고 지금 금년에 새로 하지 않았습니까? 그 헌법 개정 특위가 유월까지가 시한입니다.
그러니까요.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씩 회의를 하면서 안들, 안별로 토론하고 있었습니다.
자유한국당이 안만 내면 돼요.
국무총리 선출 추천 부분도 헌법 개정 특위에서 논의하고 있었어요. 그때 민주당의 모 의원께서도 국무총리 추천까지는 괜찮다고까지도 말씀을 하셨었어요.
뭐 그건 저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그랬는데 그랬는데 갑자기 대통령이 개헌안을 내버리신 거예요.
개인적으로. 예.
저희가 하고
아니 그러니까
아니,
있는데. 그리고 지금 이제
대통령은 국회가 합의하는 안이 나오면 철회하겠다는 거니까 국회에서 합의하세요.
아니, 자,
근데 이것을
아니면 부결시키시고.
아니, 답답하다 진짜.
유월 지방선거를 꼭 해야 된다고 시계로 압박을 하니까
<laughs>
자, 그러면
나 의원님, 나 의원님, 나
이거를.
헌법개정특위 박, 박주민 의원께서 한번 말씀해 주시죠.
의원님. 좀, 아니, 좀 답답한 게요. 올해 지방선거 때 동시개헌을 해야 된다고 가장 강력하게 주장했던 당이 어디, 어디입니까?
아니 민주당, 한국당, 아니
아니, 가장 강력하게 주장했던 당이 어디예요?
어디에요?
자유한국당이에요.
맞습니까?
맞아요.
수차례 확인을 했고 너희들 진정성이 없으니까 분명히 너희들은 이번 지방선거 때 안 할 거다.
안 할 거다. 집권하면 안 할 거다. 예.
집권하면 심지어 안 할 거다. 계속 얘기를 했고 그래서, 그래서 그런 말씀을 계속 하시길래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개헌특위를 그래서 만든 거예요.
근데 지금까지 논의가 안 됐지 않습니까, 제대로. 그러면 자.
그리고 나서 어, 이십삼 회 이상, 이십삼 회 이상 전체 회의를 열었고 소위원회 회의도 한 열여덟 번 이상 열었습니다. 자문위원회, 자문위원회 소속되셨지만 자문위원회 같은 경우도 전체 회의 열 번에 소위는 대략 한 백이십육 번, 일, 이 소위 합쳐서 많은 논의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것도 부족하다 그래서 헌정특위라는 걸 새로 만들어서 또 헌정특위 차원에서 소위회 한 이십 번, 그다음에 전체 회의 한 열세 번 했어요. 근데 앉아서 하는 얘기가요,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돌아요. 그러면서 저희들이 가장 답답했던 게 뭐냐, 자유한국당 의원님들이 안을 안 내세요. 심지어 몇 번, 몇 차례 전에 회의에서는 저희 안을 만들어서 저희 안을 좀 줘보래요. 그럼 그걸 가지고 본인들의 의견을 좀 정리하겠다. 저희는 그게 답답했던 거예요. 아니, 어떻게 공당이 이번 지방선거 때 개헌을 하자고 얘기를 했었고 그렇게 강력하게 주장하셨으면서 안을 결국 안 만들다가 지금에서야 이제 안에 뼈대를 만, 만드신 거예요. 그래놓고 어, 이 모든 지연의 책임이 마치 어, 더불어민주당에 있다거나 아니면은 뭐 전체 국회 차원에 있는 것처럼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누구든 정치적인 약속을 했으면 지키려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네네, 알겠습니다.